사랑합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섬김으로 주일 찬양 예배를 섬겨주시고 또 말씀 앞에 나온 충현의 모든 가족들, 비록 있는 자리가 우리 교회당은 아니지만 그 자리에서 또 다른 말씀의 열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위일체 지난주부터 시작이 됐고요. 오늘까지 마무리되면 이제 다음 주에는 하나님의 작정이 무언가, 이것도 우리에게 낯설지만 꼭 알아야 될 주제입니다. 다음 주는 하나님의 작정, 오늘은 삼위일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9문, 10문, 11문을 묶어서 다루고 있죠. 아홉 번째 질문 보시면 신격에는 몇 위가 있는가 질문이었고요. 답은 3위이죠. 근데 그 삼위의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 그 설명의 방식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요 포인트만 잘 일단 숙지해 두시고 이것을 반복적으로 내 안에서 이렇게 적용하고 기억하는 가운데 삼위일체 이해하는데 꽤 큰 도움이 됩니다. 내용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신데 본체가 하나라는 겁니다. 요거 중요하죠. 본체가 하나. 그리고 권능과 영광도 동등하시다. 아홉 번째 답입니다. 동등하시다. 다만 위적인 특성, 인격의 특성만 다르다. 요건 그냥 우리가 쭉 암송하듯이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이고요. 그러면 위적인 특성이라는 게 뭐냐? 10번째 문답인데 이게 어려워요. 오히려 이걸 설명하다 보면 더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그냥 읽으시면서 기억에 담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번째 답 같이 한번 찾으셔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답 읽습니다. 영원부터 성부가 성자를 낳으심은 성부에게 고유하며 성자가 성부 하나님에게서 나신 바 되심은 성자에게 고유하고 성령이 성부와 성자에게 나아오심은 성령에게 고유한 것이다. 알 듯 모를 듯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유하다 이겁니다. 특성에 이 고유성이 있다 이런 말이고요. 오늘 11번째 그 문답으로 오면 11번째 문답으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11번째 문답으로 오면 어떻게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한 하나님인가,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로 가는 거죠. 어떻게 성자와 성령이 성부께로부터 왔거나 낳음을 받았는데 어떻게 동등하냐, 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자, 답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성경은 오직 하나님께만 고유한 성호, 속성, 일, 예배를 성자와 성령에게 돌림으로써 성자와 성령이 성부와 동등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낸다. 내려주시고요. 이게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전통적인 방법. 이렇게 동등함을 증명하는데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에게만 고유한 칭호, 하나님만 고유하게 행하시는 그 일, 그 일을 성자도 그렇게 불리우고 그렇게 행하시고 성령도 그렇게 불리우고 그렇게 행하심으로 동등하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아주 쉽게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좀 자유스러워지셨습니까? 어떤 분들은요, 이 성령 하나님 좀 불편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만 하나님이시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요 관념을 깨트리는 게 삼위일체를 이해하는데 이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한번 하셨는데 오늘도 한번 또 따라 하십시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러고 보니까 이게 삼위일체가 딱 되는 거야. 뒤에 하나님이 다 공통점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이해해 두시면 되는데, 사실은 진짜 중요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등하시면서 특성이 있다. 이 얘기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고유적으로 하시는 일이 있고 성령 하나님에게 고유한 일이 있고 성령 하나님에게 고유한 일이 있는데 이것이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을 이루는 목표, 그 일을 행하시는 의지, 결과 이런 점에서 100% 일치하고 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삼위일체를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적용해 보면 우리 보통 이렇게 설명하죠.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계획하셨고, 성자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완성하셨고, 성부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유지해 가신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뜻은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는데 계획하시고 이루시고 완성해 나가신다. 이렇게 정리해 두셔서 성부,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그 독특성과 일치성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조금 이제 여러분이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강해 방법은 성경을 찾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아주 전통적인 성경 공부 방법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요즘 많이 해석을 하고 덧붙이고 덧붙여서 거기 또 덧붙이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성경을 그대로 읽고 이해하고 흡수하는 이런 능력이 좀 많이 약해진 거죠. 이 해석된 이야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의 문맥을 보고 그 말씀이 전체 안에서 무슨 뜻인가, 이거 이해하는 게 이게 가장 좋은 성경 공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된 성경 구절 말씀들을 쭉 읽는 쪽에 많은 시간을 드리고 마지막에 이것을 이렇게 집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부 하나님에게만 유일하게 들려지던 호칭 그 일을 성자 성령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이게 이제 오늘 핵심 포인트인데요. 결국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상호 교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성경의 구절들, 대표적인 구절들을 찾아볼 겁니다. 그러면서 확인할 겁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28장 25절, 사도행전 28장 25절 자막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25절 같이 읽죠. 서로 맞지 아니하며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사야 선지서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세대를 꾸짖으시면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이런 이 시대에 관한 하나님의 이 꾸짖음이 있는 거죠. 우리 지난 금요일 저녁 집회 오신 분들, 말씀 들으신 분들 기억나나요? 베레아 사람들은 잘 듣고 이것이 옳은가 상고해서 적용을 했는데, 아테네 사람들은 귀만 이렇게 커가지고 그래 뭐 새로운 거 말하는 거 없나? 어이구 저거 되게 새롭다. 어이구 부활 새롭네. 이렇게 들었다는 거죠. 듣기는 했는데 깨달음이 없는 세대였다는 거죠. 자, 근데 이 포인트는 뭐냐면 이사야 선지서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도행전에 보니까 누가 말씀하셨다고요? 성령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성령께서 하신다고 성경에서 호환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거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 문답에서 가르쳐주는 겁니다. 이런 예들이 성경에 여러 군데 있습니다. 찾으면 찾을수록 많이 나오는 거죠. 또 한 예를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절 4절 말씀인데, 사도행전 5장 3절 4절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누구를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4절로 갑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로다. 앞에서 성령을 속였다고 그러고 4절에 가니까 하나님께 거짓말했다.
성령과 하나님을 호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자, 이사야서 9장 6절 역시 자막으로 계속 갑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읽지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한 아들을 줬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지 않습니까? 아들을 줬는데 그 아들이 하나님이라, 그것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하나님에 대한 칭호를 완전히 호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들과 아버지가 동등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예들은 참 많아요. 참 많고, 이제 고린도전서 2장 10절하고 11절에 가보면 그러기 때문에 이제 사역적인 일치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일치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내용들이 이제 또 성경에 나오게 되는데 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11절 읽죠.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여기까지만. 그렇죠? 성령이 하시는 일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매우 일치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다 알게 해주시는 이는 오직 성령이시다. 이렇게 고린도 전서 2장에서 바울이 논리를 펼치는 거죠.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 동등함과 협력하심을 염두에 두고 선포해주는 그 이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간다는 것은 결국 삼위일체를 알아간다는 것은요, 협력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다. 협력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은 그것을 우리가 지적으로 얼만큼 잘 아느냐에 상관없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적으로 이해하시는 분들은 협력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 보면요, 크게 두 가지 이 마음과 정신이 있습니다. 협력하려는 정신이 있고요, 분열하려는 정신이 있습니다. 가만 보시면요, 이 두 가지가 겹치고 있어요. 창조론을 믿는 사람들은 협력하는 정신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분열하려는 정신이 그 안에 그냥 깔려 있어요. 금요일날도 말씀드린 것처럼 적자 생존, 양육 강식 이런 거 하다 보면 분열의 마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분열이라는 거요, 이게요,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내 편도 없고 적도 없어요. 편도 없고 적도 없어. 그런데 이게 딱 갈르려고 마음 먹고 갈르면은요, 적도 많아지고 편도 생겨요. 이게 적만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편도 생겨요. 그러니까 이 편 만들기 위해서 갈르는 사람들이 생겨요. 이게 분열 정신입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옳고 바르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편도 있고 하나님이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반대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반면 교사 역할하고 또 그것이 철이 철을 강하게 한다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는 역할도 하게 되는데, 그걸 인간적으로 편을 다 갈라버리면요, 분명히 내 편이 생기고 분명한 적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인간 사이에 아주 보편적으로 있지만 성경적인 원리가 아닌 거죠. 삼위 하나님, 우리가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은 합력할 줄 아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고 우리가 그것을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삼위일체의 넓은 교훈입니다. 삼위일체 교훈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각각 고유의 일을 하시는데 이게 완벽하게 일치돼서 완벽하게 협력이 되어서 한 인격이 하는 것보다 더 멋지고 조화롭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모습, 이것이 삼위일체를 우리가 알아가는 즐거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본문으로 정한 사도행전 2장 33절, 그 이제 성경을 가능한 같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앞부분까지 봐야 되거든요. 사도행전 2장은 성령 강림 오순절 사건이죠. 자, 오순절 사건 뭐 반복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마가의 다락방, 순례객들, 유대인들, 외지에 살던 유대인들, 자기 말이 외국말인 사람들 모여서 성령의 강림하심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깨어졌던 언어가 하나로 뭉쳐지는 그 사건이었는데, 자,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강조하고 있는 게 뭐였습니까? 예? 성령이 그냥 오셨다는 것만 기억나셔요? 이 배경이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성령이 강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변의 상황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성령의 강림은 그냥 뚝 떨어진 성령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에 관한 이해를 잘못하는 것도 여기에 근원이 있습니다. 성령이 무슨 독립적인 사역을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올시답니다. 성령 강림의 이 배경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근거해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 계획을 받아서 예수님 대신 성령을 이 땅에 부어주셨는데, 그 성령의 사역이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 못지않게 모든 것을 이루는 사역이 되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 성령까지 연결되어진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 맥락에서 사도행전 2장 32절부터 이제 오늘 주요 본문 같이 좀 봐나갑니다. 자, 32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죠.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성령 강림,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 뒤집어진 역사가 그냥 일어난 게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34절 다윗이 그 일에 관해서 증언을 하였고, 35절도 구약 성경 인용입니다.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성령 강림에 있어서도 핵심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로 인해서 부활하셔서 하늘 통치하심으로 주가 되셨는데 그 연장선상에 성령의 강림이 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시간이 되는 대로 요한복음을 여러분하고 이제 크게 나눌 겁니다. 요한복음 올해 대강절서부터 이제 다루게 되고 이제 틈틈이 내년에서 요한복음을 다루게 되는데, 이제 올해는 이제 누가복음을 다루었죠. 그러니까 다음에 요한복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뭐겠습니까? 다시 마가복음으로, 마태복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은 큰 틀에서 보면 삼위일체를 보여주는 참 의미 깊은 성경책입니다. 요한복음의 삼위일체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1장 1절에 그때부터 삼위일체의 모습이 나타나죠. 요한복음 1장 1절, 자막이 아마 준비되어 있을 것 같은데 요한복음 1장 1절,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예수님 아들 하나님이 아버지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사건으로 요한복음이 시작이 됩니다.
요한복음이 쭉 전개되어져 나가면 어떤 이제 가르침이 이 요한복음 밑에 굵은 이 기반이 되고 있냐면 5장부터 10장 사이인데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다라는 가르침으로 집중돼 나갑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다. 근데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을 어떻게 요한복음이 설명하냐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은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100% 이해하고 있고 이 아들은 오직 아버지가 원하는 것만 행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좀 이 말씀이 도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깊은 신앙생활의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을 정확히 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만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우리는 어렵죠. 육신에 거하고 있고 죄성이 있고 이 사회 속에 거하는 동안 그렇게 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뭐냐면, 왜 예수님이 그토록 아버지의 뜻을 전하는 아버지와 동등한 하나님의 아들이었냐면 그 뜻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뜻만 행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성경 구절 몇 개 찾아가면서 이 말씀을 확인해 봅니다. 이제 성경을 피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5장으로 갑니다. 요한복음 5장, 요한복음 5장 36, 19절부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이게 실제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충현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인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것은 신분으로 내가 가진 특권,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다, 아버지의 딸이다 하는 특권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아버지의 뜻을 알고 행하려는 의지와 노력이 담겨 있는 자기 정체성의 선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5장 36절과 37절 봅니다. 36절, 37절 같이 또 읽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선포되죠. 10장으로 이동해 봅니다. 10장으로 이동해 봅니다. 10장 30절, 10장 30절, 10장 30절 한 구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러므로 결론이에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더 많은 구절들이 있는데 중간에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후반부라고 얘기하는 13장 이후로 가면 어떤 가르침이 주요하냐면 예수님과 성령의 관계가 하나라는 걸 설명하는 겁니다. 자, 앞에 5장부터 10장까지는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라는 걸 여러 차례 설명했어요. 제가 반 이상 줄였습니다, 시간 관계로. 그런데 13장 이후로 가면 이번에는 성령님과 아들이 하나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보혜사라는 단어입니다. 아까 사도행전 2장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여서 하늘 보좌에 오르시고 그 오르신 다음에 통치하는 방식으로 성령을 아버지께로 받아서 우리에게 주셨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14, 15, 16장의 중요한 가르침의 맥이 되는 겁니다. 내가 이 땅을 떠나지만 홀로 두지 아니하고 보혜사 성령께서 또 다른 보혜사가 와서 너희에게 내가 가르친 것을 깨닫게 해주고 기억나게 해주고 심지어 장래 일도 가르쳐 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나가는 겁니다. 몇 구절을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찾고 갑니다. 요한복음 14장으로 이동합니다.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 16, 17절. 이것은 이번 수요일날 수요 예배 본문이 됩니다. 미리 잘 읽어두시면 수요일날 더 많은 은혜가 될 것입니다. 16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가 아버지죠. 또 다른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아버지, 성령, 아들의 관계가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는 본문이 되는 거죠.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4장 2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모든 것을 다시 가르쳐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리니. 성령과 예수의 사역이 일치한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앞에서는 아들과 아버지의 사역이 일치한다. 뒤에서는 아들과 성령의 사역이 일치한다. 그러므로 삼위일체다. 이 가르침을 계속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끝도 없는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자, 요한복음 피신 김에 14장 21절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14장 21절. 14장 21절. 같이 한번 14장 21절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천되는 방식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할 때 마태복음에 강조되어 있는 원수를 사랑하라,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 있는 사랑을 우리가 많이 다루는데, 예수님이 가르쳐주는 사랑의 또 다른 진수가 14장 21절입니다. 요한복음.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누구로부터? 내 아버지께로부터 사랑을 받을 것이요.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아버지를, 아들을 사랑하는 방법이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시리라. 여기서 나를 나타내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의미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일치성을 나타내 주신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진정한 삼위일체를 아는 분들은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세 분 하나님께서 동시에 합력하여서 역사하신다, 이것을 아는 것이고, 정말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사랑하고 그대로 지켜나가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삼위일체 교훈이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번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조금 더 많은, 조금 더 나은, 조금 더 깊어진 지식과 이후에 이것을 경험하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삼위 하나님이 동등하시며 본체가 하나이시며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증거하시는 이 놀라운 세계에 우리가 잠시 입문했습니다. 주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아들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이 계속적으로 깨달아져서 아버지 하나님을 더 깊게 알게 하시고 성령의 사역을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